맨날 헤어지는 거 너무 싫다. 집엔 잘 들어갔어?
음, 잘 들어왔지. 나도 우리 자기 집에 보내기 싫어. 우리 빨리 결혼하자.
<laughs> 나도 빨리 결혼하고 싶어. 우리 날 언제로 잡지? 상견례부터 빨리 해야 되는데. 아휴, 할 게 너무 많다.
오늘 프로포즈는 어땠어? 나름 많이 준비한 건데.
말해 뭐해. 나 우는 거 못 봤어? <laughs> 진짜 감동적이었어. 또 생각해도 또 감동이네.
아싸, 제대로 먹혔구만. 앞으로 어디 도망가려고 해도 어림없어. 내가 꼭 잡고 안 놔줄 거야.
<laughs> 도망가래도 안 가네요. 자기 같은 사람 두고 어딜 가냐?
그건 그렇지? <laughs>
피곤할 텐데 얼른 씻고 자. 나도 얼른 잘 준비해야겠다.
그래, 그래. 조만간 어머님께 인사드리러 가게. 어머님 편하신 날짜 여쭤봐주고. 잘 자, 내 사랑.
예, 사랑아. 네, 어머님. 어쩐 일이세요? 그동안 잘 지내셨죠? 난 잘 지내는데. 근데 지욱이 오늘 왜 이렇게 늦게 들여보냈니? 니들 혹시 늦게까지 같이 있으면서 잤니? 한 거지? 그치? 분명 한 거 같은데. 네? 너 우리 지욱이랑 했으면 무조건 지욱이랑 결혼해야 된다. 알지? 여자가 몸 함부로 쓰면 안 되는 거야. 아, 네네. 근데 저희 오늘 좀 멀리 다녀오느라 그런 거고 아무 일도 없었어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, 어머니. 아유, 뭐 그런 거면 다행이고. 근데 뭐 믿을 수가 있나. 앞으로는 애 좀 빨리빨리 들여보내라. 안 그래도 피곤한 애 자꾸 붙잡고 있지 말고. 알았니? 네, 주의할게요.
어머님한테 여쭤봤어? 시간 언제가 괜찮으시대?
아, 엄마가 주말에 오래. 주말에 별일 없다고.
오케이. 근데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무슨 일 있어?
아니, 뭐.
왜 무슨 일인데?
나 어제 어머님한테 혼났다.
에? 우리 엄마? 왜?
자기 늦게 들여보냈다고 자기랑 잔 거 아니냐고. 자기랑 한 거면 자기랑 결혼해야 된다고.
어?
아니, 뭐 평소보다 좀 많이 늦게 들어가긴 했어도 여태 이런 적 없었는데 갑자기 그러시니까 좀 당황스러워서. 설령 진짜 자기랑 잤다고 하더라도 그게 어머님한테 그런 얘기 들을 일인가 싶기도 하고.
에이, 신경 쓰지 마. 우리 엄마 교회 다녀가지고 혼전 순결주의자라 그래. <laughs>
나도 교회 다니고 나도 혼전 순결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막상 다른 사람한테 그런 얘기 들으니까 좀 그래.
에헤이, 안 되겠네. 오늘 내가 기분 제대로 풀어줘야겠다. 퇴근하고 바다나 보러 갈까?
바다? 그러다가 어머님한테 또 혼나면 어쩌려고.
엄마한텐 야근한다고 하지 뭐. 자기 밤바다 좋아하니까 바다 보러 가자. 가서 맛있는 것도 좀 먹고 오고.
<laughs> 좋아.
좋았어. 그럼 퇴근 시간 맞춰서 내가 데리러 갈게, 회사 앞으로.
예. 너 이제 우리 아들한테 거짓말까지 시키니? 네? 그게 무슨... 여기 봐라. 이거 우리 지욱이가 야근한다던 날인데 니네 둘이 왜 밤바다에 있니? 오랜만에 일박 이일? 그런 태그는 왜 달려있고? 니들 설마 같이 놀러가서 잔 거니? 너 정말 몸 이렇게 굴릴 거야? 아니요, 어머님, 그게 아니라 오빠랑 바다 보러 간 건 맞는데 아무 일도 없었고요. 오빠가 제 기분 풀어준다고 바다 구경 시켜준 거예요, 진짜로. 우리 아들, 여태 살면서 나한테 거짓말 한 적 없었다. 근데 너 만나고 지금 이게 뭐니? 거짓말하고 너랑 일박 이일 여행이나 가고. 일박 이일 여행 가놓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걸 누가 믿겠어? 니들 같은 방 썼잖아? 안 그래? 같은 방 쓰긴 했는데. 아, 진짜. 우리 지욱이랑 했네. 한 거지? 그치? 넌 왜 이렇게 참을성이 없니? 아니, 결혼하고 나면 지겹도록 할 텐데. 결혼 전에 좀 참는 게 그렇게 어렵니? 결혼 전엔 더러운 짓거리 좀 안 할 수 없어? 진짜 아무 일도 없었어요, 어머님. 그날 둘 다 피곤해서 바로 잠들었거든요. 됐다. 아무튼 내가 지켜볼 테니까 그런 줄 알아. 몸 함부로 굴리지 말고 좀 조신하게 굴어. 알았어? 네.
어머님이 뭐라셔? 나 마음에 드신대? 아, 진짜 두근거린다.
아, 응. 엄마가 사윗감 마음에 든다고 나보고 남자 보는 눈 있대. <laughs>
아, 진짜? 아싸, 다행이다. 너도 정식으로 우리 집에 인사 와야지. 뭐 엄마랑 몇 번 본 사이니까 굳이 안 그래도 되려나?
글쎄, 엄마한테 한번 물어볼게. 어른들 마음은 어른이 제일 잘하니까.
그래, 그래. 결혼 허락도 받았겠다. 이제 속전속결로 준비하자.
그래. <laughs> 엄마. 응, 우리 딸. 왜? 지욱 씨 어머님 말이야. 인사 가야 돼? 나 벌써 한 서너 번 뵀는데 가끔 연락도 드리고. 음, 그래도 가야지. 그냥 인사드리는 거랑 결혼 허락받는 건 다르잖아. 안 가면 서운해하실 것 같은데? 나 같아도 나 무시하나 싶을 것 같은데? 그래? 에휴, 그럼 가야겠네. 웬 한숨이야. 사돈 어른이 무서우셔? 아니, 뭐 그렇다기보다는. 지욱 씨 조금만 늦게 보내거나 외박하면 바로 연락 와서 오빠랑. 응? 왜 말을 하다 말아? 아니, 좀 엄마한테 말하기 그래서. 오빠랑 했냐고 자꾸 그러시니까. 응? 지욱 씨 말로는 교회 다니셔서 혼전 순결 때문에 그러신다는데 기분이 좀 그래. 음, 그래도 너무 기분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너 아껴서 그러신다고 생각해봐. 나도 솔직히 너 늦게 들어오고 그럼 당연히 걱정되지. 그래서 엄마도 너한테 몸 조심해야 된다고 종종 그러잖아. 아니, 근데 어머님은 완전 노골적이라니까. 표현의 차이일 수 있으니까. 일단은 인사드리고, 그리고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하고 그러면 좀 덜 하시지 않겠어? 이제 둘이 진짜 부부 되는 건데. 그런가? 너무 지금부터 기분 나쁘게 생각 말고 잘해드려. 어차피 지욱이랑 결혼할 거면. 음. 아까 본 집 어땠어? 난 마음에 들던데? 근데 자기 회사에서 좀 거리 있지 않아? 그래도 본가보단 훨씬 낫잖아. <laughs> 본가에서 출퇴근하려면 왕복 네 시간인데 거기서 출근하면 한 시간 반이면 되니까 훨씬 낫지. 하긴 그건 그래.
그럼 거기로 계약한다?
벌써?
출퇴근 힘들어 죽겠어. 빨리 계약하고 나 먼저 들어가 살게.
아, 그래, 그래.
와, 신혼집 계약이라니. 이제 진짜 결혼하는 실감나네. <laughs>
뭐야. <laughs> 드레스 투어도 다녀왔는데 그땐 실감 안 났어?
어휴, 그땐 내 눈앞에 웬 선녀 한 명이 있으니까 어안이 벙벙해서 실감이 안 났지. 꿈 같고.
하여튼 말은. <laughs> 어머님께 잘 말씀드리고 내가 뭐 도와줄 거 있음 얘기하고.
응, 그래.
어, 야근했더니 죽겠다. 나 오늘 그냥 신혼집 가서 자야겠다.
지금? 오늘 벌써? 거기 아무것도 없는데?
도저히 집까지 운전도 못하겠어.
그럼 내가 이불이랑 먹을 거랑 좀 챙겨갈게.
그럼 고맙고. <laughs>
얼마나 피곤했으면. 얼른 갈게. 예, 사랑아. 네, 어머님. 어제 지욱이 어디서 잔 거니? 어? 못 들으셨어요? 듣긴 들었는데 네가 다시 말해봐. 네? 어, 그 저희 신혼집에서 잤어요. 어제 늦게까지 야근하고 집까지 운전하기 힘들다고 해서. 아, 너 정말 이럴 거니? 내 말이 우스워? 아니, 그 집에 지금 침대고 이불이고 뭐 아무것도 없을 텐데 거기서 지금 둘이 잤다는 거야? 아니, 무슨 짐승도 아니고 결혼까지 얼마나 남았다고 그걸 못 참아서 우리 아들을 꼬여내? 아무것도 없는 땅바닥에서 그 짓이 하고 싶디? 네? 아니요, 그게 아니라 제가 이불이랑 이런 거 가지고 갔고요. 뭐? 하려고 이불까지 챙겨갔어? 나 원참. 아니, 아니, 그게 아니라 오빠 잘 수 있게 제가 이불이랑 먹을 거 챙겨다 주고 저는 집으로 왔어요. 오빠가 말씀 안 드리던가요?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믿니? 내가 분명 말했잖아. 결혼 전엔 더러운 짓거리 좀 하지 말라고. 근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? 그게 그렇게 과한 부탁이니? 넌 네 몸이 아깝지도 않아? 어머님, 그 혹시 제 걱정해 주시는 거면 정말 감사하지만 너무 사적인 부분이라 저 정말 조심하고 있고요. 요즘 결혼 준비 때문에 오빠랑 좀 늦게까지 있기도 하고 자주 만나기도 하지만 걱정하실 일 없게 할게요. 요즘 것들은 아무튼 발랑 까져가지고. 아휴, 아무튼 결혼 전까지는 자는 거 안 된다. 난 그런 꼴 못 봐. 알았어? 나 진짜 이러다가 스트레스 받아서 죽을 것 같아.
어? 갑자기 왜?
어머님, 나한테 또 연락하셨어. 어제 오빠 안 들어왔다고, 오빠랑 잔 거 아니냐고 더러운 짓거리라고 하시더라.
뭐? 또? 아, 엄마 진짜.
솔직히 어머님한테 이런 연락 받을 때마다 내가 무슨 몸 함부로 굴리는 꽃뱀 된 기분이야. 기분 더러워.
미안해. 나 봐서 한 번만 참아주라. 내가 엄마한테 단단히 얘기할게.
그리고 솔직히 그래. 우리가 잤다고 치자. 어머님 표현처럼 했다고 쳐. 그럼 뭐? 그게 뭐 문제 있어? 둘 다 성인이고 결혼할 사람들인데?
그치, 그치. 문제 없지. 엄마가 백 퍼센트 잘못한 거야, 이건.
내가 그동안 쭉 참아왔는데 이번엔 진짜 너무 화가 나. 이대로면 우리 결혼도 진지하게 다시 고민해봐야 할 것 같아.
어? 왜 그래?
지금도 이러시는데 결혼하면 더 하시지 않겠어? 하나하나 다 간섭하시고 통제하려 하시고 그러실 거 뻔한데 나 자신 없어.
아니야, 그럴 일 없어. 내가 엄마 제대로 컨트롤할게. 엄마랑 얘기해서 두 번 다시 자기한테 그런 말 안 하게 하고 사과도 하라고 할게. 어? 그러니까 좀 진정해.
몰라. 지금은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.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네가 그렇게 내 말에 기분이 상하고 자존심이 상했다며? 모욕적이었다고 아주 그랬다던데? 네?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? 오늘 우리 지욱이 집에 오자마자 나한테 소리 지르고 난리 났다. 왜 너한테 그런 소리 하냐고. 그러다 결혼 깨지면 책임질 거냐고. 왜 너한테 그런 모욕적인 말을 해서 이 사단을 만드냐고 아주 난리를 치는데. 내가 원. 아니, 엄마가 돼가지고 그 정도 말도 못해? 넌 그렇게 생각하지 않니? 너 걱정해서 몇 마디 챙겨줬더니 어디서 쪼르르 일러바치고 모자 사이를 갈라놓으려고 들어? 제가요? 전 모자 사이 갈라놓으려고 한 적도 없고요. 기분 나쁘다곤 했지만 모욕적인 애 모네 그런 말 한 적도 없고요. 아, 아무튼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됐다. 지욱이가 나한테 고래고래 소리 지르면서 두 번 다시 너한테 그런 소리 하지도 말고 미안하다고 정식으로 사과하라고 하니 내 그대로 해주마. 미안했다. 앞으로는 네 걱정이고 뭐고 안 하마. 됐니? 어머님, 벌써부터 지서방 상투를 쥐고 흔드는데 앞으로는 어떨지 진짜 내가 걱정이 돼서. 아휴, 도대체 어머님한테 뭐라고 한 거야?
뭐가?
어머님 완전 화나셔가지고 나한테 또 연락 왔잖아.
아, 나 지금 집에 오자마자 엄마랑 소리 지르면서 대판 싸우고 이제 겨우 씻고 방에 들어왔어. 근데 또 왜? 뭐?
아니,
내가 뭘 더 어떻게 해줄까? 엄마랑 인연이라도 끊을까? 그럼 만족하겠어?
뭐야 그 말투는? 왜 나한테 짜증을 내?
나도 노력하고 있잖아. 나 낳아주신 분한테 소리 지르고 성질 내면서 너 지켜주려고 하고 있잖아. 근데 넌 또 나한테 화를 내잖아. 그럼 내 입장에서 어떻겠어? 화 안 나겠어?
아니, 모욕적이니 뭐니 그런 말은 왜 해?
내가 하지도 않은 말을. 그리고 내가 언제 어머님이랑 그렇게 소리 지르고 싸우랬어? 왜 내가 시킨 것처럼 그래? 그래서 엄마가 사과 안 했어? 나한테는 했다고 하시던데? 앞으로는 안 그러겠다고 말도 하셨다는데 아니야?
하셨어. 하셨는데.
그럼 뭐가 더 문제야? 뭘 더 어떻게 해줄까?
아, 됐다. 나중에 얘기해.
너도 제발 적당히 좀 해. 그냥 나이 많은 엄마가 노파심이 좀 많나 보다. 잔소리가 좀 심하다 생각하고 넘길 수 있잖아. 한마디 한마디 다 나한테 전하지 말고.
알았다고. 나중에 얘기하자고. 얘 사랑아, 너 지욱이랑 무슨 일 있니? 네? 무슨 말씀이세요? 우리 지욱이가 요즘 영 기운도 없고 집에도 자꾸 늦게 들어오길래, 근데 너랑 있는 건 또 아니래고 그래서 한번 물어본다. 무슨 일 있는 건가 해서. 아니요, 저도 못 본 지 일주일 다 됐는데요. 왜? 싸웠어? 아니, 뭐 그냥 좀. 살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다. 이 정도 일로 일주일씩이나 안 보고 싸우고 그럴 생각이면 결혼하겠다는 마음조차 먹지 말았어야지. 뭔데? 무슨 일로 싸웠는데? 별거 아니에요. 그냥 좀 일이 있었어요. 니들 자든지 말든지 내가 신경 안 쓴다니까. 왜 이제 니들끼리 싸우고 있니? 혹시 니네들 나 몰래 만나서 자놓고 지금 거짓말하는 건 아니지? 내가 누누이 지욱이한테도 너랑 자지 말라고 했는데 설마 그 말을 또 어긴 건 아니겠지? 네? 무슨 말씀을 하셨다고요? 혼전 순결은 여자도 중요하지만 남자도 중요한 거 아니겠어? 그래서 지욱이한테도 너랑 자지 말라고 했지. 너랑 하면 너랑 결혼해야 되는데 혹시 아니? 사람 마음 어떻게 될지? 네?
뭘 그렇게 놀라?
듣자 하니 너도 교회 다닌다며. 그럼 당연히 너도 같은 생각일 거라고 생각하는데. 아니, 저도 혼전순결주의자이긴 한데요. 근데 이건 좀... 이건 좀은 무슨. 어쨌든 니들 최근에 안 잔 거 확실한 거지? 너 몸 조심해야 된다. 한 번이라도 어디서 하면 남자들은 바로 눈치채. 알았어? 아, 어머님, 진짜 왜 그러세요? 뭘 왜 그래서요야? 걱정해서 말해주면 꼭 저러고 언성을 높이지. 됐고, 몸이나 조심해.
야.
뭐? 야? 일주일 만에 연락해서 그게 할 말이냐?
나 너랑 이 결혼 도저히 못하겠다.
아, 신발. 또 뭔데?
씨, 뭐라고? 지금 쌍욕해야 될 사람이 누군데 어디다 대고 쌍욕이야, 이 미친 마마보이 새끼야.
뭐? 마마보이?
네 엄마한테 또 연락 왔거든? 너한테도 맨날 그랬다며. 나랑 자지 말라고. 넌 그 소리를 듣고도 가만히 있었냐? 내가 무슨 성병 환자도 아니고 꽃뱀도 아니고 몸 파는 여자도 아니고 그런 소리를 듣는데 넌 가만히 있었어?
아, 엄마가 그냥 하는 말인데 그럼 뭐라고 해?
그러니까 너랑 못 살겠다는 거야. 지 마누라 될 사람 방패막이 하나 못 대면서 무슨 결혼이야? 그냥 헤어져!
엄마랑 그렇게 싸웠으면 됐지. 뭘 더 바라는데?
내가 네 엄마랑 너랑 싸우는 거 바라고 이러냐? 솔직히 그때까지만 해도 결혼하고 네 엄마랑 좀 멀리 살면 괜찮겠거니 했거든? 근데 이제 보니까 아니다. 개떡 같은 망상이었어. 나 그냥 그 집구석에 안 들어갈 테니까 그런 줄 알아.
이제 와서 결혼을 엎자고? 안 돼!
안 되긴 뭘 안 돼, 이 찌질이 새끼야. 지 엄마 말이면 그저 껌뻑 죽어서 내가 그런 소리를 들어도 가만히 있으면서 지랄하고 앉아있네.
너 진짜!
이런 더러운 취급 받아가면서 결혼할 이유도 없고 우리 엄마한텐 내가 얘기할 테니까 네 집엔 네가 얘기해. 아주 네 엄마 좋아서 춤추시겠다. 그치?
야!
그 후 남자친구가 몇 번이나 전화를 하고 회사 앞으로 찾아오기까지 했지만 저는 연락을 받지도 만나주지도 않았습니다. 하다하다 안 되겠는지 저희 엄마한테까지 연락했는데 모든 이야기를 저한테 들은 엄마가 남자친구에게 눈물 쏙 빠지도록 한소리 하셨고 결국 그렇게 우린 파혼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생각해보니 그동안 왜 참고 있었나 싶네요. 정말 소름 끼치고 끔찍합니다. 아들 성생활에 간섭하는 예비 시어머니를 견디고 살 생각을 했었다니. 뒤늦게나마 정신 차리고 파혼해서 다행입니다. 인생 경험 한번 했다 치고 이제 진짜 제대로 정신 차리고 살아보려고요. 정말 저 아껴주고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서 행복하게 살.